거랑 똑같은 그림을 찾는 거야? 어? 이거랑 똑같은 그림 어디 있지?
버스.
버스 어디 있어? 버스 위에 올려놔. 똑같은 그림 가져가. 우와, 버스 위에 올려놨다. 어? 이번에 비행기는 어디 있지? 똑같은 그림 위에 올려놔. 우와, 잘한다. 자전거는 어디 있지? 어? No. 이건 비행기인데? 자전거는 어디 있지? 어? 이거는 오토바이인데? 아하, 자전거 여기 있구나. 이건 뭐지? 자동차. 아, 자동차 똑같은 그림 위에 올려놨어. 어, 이건 뭐지?
그는 저기.
배. 배는 여기 있구나. 어, 이건 뭐지? 어, 오토바이는, 아하, 오토바이 여기 있다. 우와, 똑같은 그림 다 찾았다. 박수! 짝짝짝짝짝짝. 우와, 너무너무 귀여워, 토끼가. 이건 뭐지? 뿔이 있네? 뿔이 있어. 이건 염소야. 이건 염소.
있다.
염소는 뿔이 있어. 지우야, 이건 뭐야? 뭐, 소.
저는 뿔이 없다.
소는, 양은 뿔이 없어. 염소는 뿔이 있어. 이건 뭐야? 꿀꿀.
여기는 뿔이 없다.
야. 양은 뿔이, 돼지는 뿔이 없어. 돼지. 지우야, 이건 뭐지?
양, 강아지.
강아지 귀여워. 지금 토끼가 제일 귀엽구나. 이렇게 6장 다 됐다. 자, 엄마가 나란히 나란히 모아볼게요.
강아지 어디 갔지?
Here it is. 자, 이제 똑같은 그림을 찾아볼까?
토끼 어디 갔지?
토끼, here it is. 지우야, 이거 똑같은 거 어디 있지? 오잉? 이게 똑같아? 이거 똑같은 고양이 똑같은 거 어디 있지?
아,
Here it is. 이번에는 꿀꿀. 돼지 똑같은 거 어디 있지? 지금 여기야?
여기요.
올려놔봐, 지우가.
여기요.
아, 이거 뿔이 있어. 염소. 뿔이 있는 염소는 어디?
여기.
여기야. 지우가 올려놔.
여기 가자.
여기 가자. 귀여워. 깡충깡충 토끼는 어디 있지? 맞아, 맞아. 거기 있구나. 이번에는 걔는 어디 있지? 맞아, 맞아. 이번에 소는 어디 있지? 맞아, 맞아. 거기 있구나. 다 했다. 짝짝짝짝짝짝.
여기는 어디?
염소.